2026년 새해 글로벌 자본시장은 일론 머스크의 사상 첫 트릴리어네어, 즉 1조 달러 자산 돌파를 목격하고 있다. 이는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 폭발적 상승과 IPO의 잠재력 덕분으로 테슬라 주가가 횡보하더라도 그의 자산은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할 전망이다. 하지만 이런 천문학적 성공 뒤에는 과연 보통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 머스크의 인터뷰, 트윗, 강연을 통해 드러나는 성공을 위한 나쁜 습관 6가지 버리기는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비판적으로 보자면 금수저 출신의 특권적 위치에서 나온 조언일 뿐이다. 일반 직장인들, 특히 갑질과 압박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는 실천이 불가능에 가까운 이상론처럼 느껴진다. 그래도 그의 철학을 한번 살펴볼 가치는 있다. 1. 비판에 너무 신경 쓰는 습관. 건설적인 피드백은 수용하되 부정적인 의견에 지배당하지 말라는 뜻이다. 하지만 이는 머스크처럼 막대한 자원과 지위를 가진 사람에게나 가능한 태도다. 소시오패스적인 갑질 직장 상사는 건설적 피드백이란 없다. 갑질 상사나 동료의 비판에 시달리는 직장인들은 그런 비판을 무시할 여유도 없다. 오히려 신경 쓰지 않으면 생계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이 습관을 버리는 건 금수저 특권처럼 느껴진다. 2. 결정을 미루는 습관. 미루기는 모멘텀을 죽인다는 논리다. 그러나 직장인들은 결정권 자체가 없다. 상층부의 지시를 기다리거나 여러 이해관계자들의 승인을 받아야 하니 마음대로 할 수 없다. 3. 과거 실패에 집착하는 습관. 머스크는 실패를 학습 도구로 삼아 후회에 머무르지 말라고 조언한다. 그는 스페이스X나 테슬라의 실패를 극복한 사례를 얘기한다. 하지만 직장인들에게 과거 실패는 현재 진행형이다. 머스크처럼 실패를 선택지로 볼 수 있는 건 막대한 재정적, 사회적 안전망이 있어서다. 4. 과도한 멀티태스킹 습관. 머스크는 여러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한 번에 하나의 작업에 집중한다고 한다. 과학적으로도 멀티태스킹이 생산성을 떨어뜨린다는 점을 지적한다. 그러나 직장 현실은 다르다. 여러 윗사람이 동시에 지시를 내리면 과도한 멀티태스킹을 피할 길이 없다. 선택의 여지가 없이 강요되는 환경에서 이 습관을 버린다는 건 머스크처럼 독립적 위치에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5. 불편함을 피하는 습관. 머스크는 불편함을 성장의 통로라며 피하지 말라고 한다. 하지만 직장인들은 이미 불편함 속에 산다. 갑질, 과로, 불안정한 고용으로 불편함을 피할 수조차 없다. 이 습관을 버리라는 조언은 불편함을 선택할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나 해당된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불편함이 일상이기 때문에 오히려 피하고 싶은 본능이 생존 메커니즘이다. 6. 온라인에서 너무 많은 시간 보내는 습관. 머스크 자신도 X를 활발히 사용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화면을 들여다보기 말라고 경고한다. 어떤 직장인들에게는 소셜미디어는 유일한 탈출구다. 고된 일상에서 벗어나 유일하게 자유를 느끼는 공간인데 이를 버리라는 건 현실을 무시한 조언이다. 머스크처럼 세상을 바꿀 힘을 가진 사람에게는 소셜미디어가 도구가 될 수 있지만 보통 사람들에게는 위안이다. 일론 머스크의 업적은 부정할 수 없다. 하지만 그의 성공 비결은 비판적으로 보자면 최소 금수저 수준의 특권이 있어야 실천 가능한 이상론이다. 일론 머스크의 성공 신화는 흔히 자수성가로 묘사되지만 그의 배경은 아파르트헤이트 시대 남아프리카 백인 엘리트 계층의 특권으로 가득하다. 그래도 혹시 누가 알겠는가? 머스크의 6가지 조언을 실천하다 보면 인생이 쬐끔이라도 좋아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